자, 직선 L하고 QF 지난 직선이 서로 평행하니까 우리 뭐 이용해 줄 거냐면 삼각형 QFF-랑 RSF- 가 서로 닮음이겠죠. 그래서 그 닮음이라는 성질을 이용해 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점 P를 지나는 직선 L의 방정식을 찾아주면, 자, 16분의 2x 더하기 12분의 3y equal 1, 즉 8분의 1x 더하기 4분의 1y equal 1이 되겠죠. 따라서 S의 좌표는 8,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8,0. 자, 그러므로 이 사실을 이용해서 먼저 이제 그 F-S의 길이를 구할 건데, 그러려면 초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잖아요. 자, A제곱이 16이고 B제곱이 12라고 했으니까 C제곱은 16-12가 돼서 4. 따라서 C의 값은 얼마야? 2가 되는 거죠. 그지? 그래서 FF-의 길이는 얼마? 4가 되는 거고, 자연스럽게 S의 좌표가 8이었으니까 8,0이었으니까 F-S의 길이는 얼마? 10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닮은 비율이 몇 대 몇이다? 2대 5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2대 5. 자, 그러면 자, 보세요. 여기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타원의 방정식의 정의에 의해서 f-q 더하기 QF의 합은 2a랑 똑같은데 a가 얼마예요? 4죠. 이게 8이에요. 그지? 그럼 이제 닮음을 이용할 거야. 누구를 이용해 줄 거냐면 FR하고 RS라고 하는 녀석. 이 길이 이 길이 하고 이 길이 이 길이는 서로 닮음인 쌍이잖아. 그래서 얘네들은 누구랑 똑같냐면 아까 닮은 비가 몇 대면 2대 5라고 그랬죠. 그래서 얘는 2분의 5 곱하기 F-Q, 여기가 여기도 F-R, RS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F-Q 더하기 QF 이거랑 같게 되죠. 그래서 얘가 얼마냐면은 아까 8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20이 나와요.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는 이 위에 두 개 합친 게 20이고 밑에 게 10이니까 정답 얼마가 된다? 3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.